예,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잘 나가는 술의 제키변입니다. Today I'm gonna show you Jameson Black Barrel. This one has 80 proof, same as a regular Jameson, and also I charge $40 for 750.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술, Jameson black barrel이라고 하는 술. 이 술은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렸듯이 40도, 그러니까 이제 regular Jameson하고 이제 도수가 같고, 가격은 제가 이거 40불 받고 있고, 참고로 regular Jameson은 제가 이제 26불 받고 있는데, 지금까지 이제 제가 Jameson 여러 가지 종류를 갖다 보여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술을 갖다가 제가 보여드린 걸 갖다가 제가 좀 까먹었더라고요. 그래갖고 오늘은 이제 이 Jameson Black Barrel이라고 하는 이 술을 갖다 보여드리는데, 이 술이 이렇게 많이 나가냐 하면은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고 그냥 regular Jameson이 훨씬 많이 나가고, 이거는 이제 어쩌다가 이렇게 나가는 술인데, 자원은 Irish 위스키 중에서는 지금 제가 이렇게 장사를 하고 있지만, regular Jameson만큼 잘 나가는 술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regular Jameson 같은 경우는 이제 잘 나가는 이유가 이제 상당히 맛이 부드럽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부들. 근데 이제 예를 들어가 그 이제 single malt 스카치 위스키 마시는 손님들은 이 Jameson 이 술을 갖다가 이제 마시지를 않더라고요. 왜 그러냐면은 보통 Jameson이 이제 맛이 부드러운 맛에 이렇게 많이 먹는데, 그 single malt 위스키를 먹는 그 손님들은 Jameson 맛이 뭐랄까 좀 가볍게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맛이 나서 좀 중후한 맛이 나는 그런 그 single malt 위스키 Macallan 같은 그런 쪽으로 많이 이렇게 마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럼 오늘은 Jameson에서 나온 그 Black Barrel이라고 하는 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나훈아 씨의 잡초라고 하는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발이라도 있으면은 님 찾아갈 텐데, 손이라도 있으면은 님 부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예, 감사합니다.